이건 원래 빵 반죽할 때 사용하는 반죽칼인데요. 손잡이가 뭉툭하고 날이 무디면서 널찍하니까 재료 손질하고 옮길 때 딱이더라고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으니까 관리도 쉽고 식기세척기도 가능하다고 해요. 오천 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꿀템이라 이케아 가시면 하나쯤 챙겨두세요. 이번 이케아 쇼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수납 턴테이블입니다. 하얀색의 깔끔한 디자인의 트레이인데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회전형이랍니다. 은근 무게감이 있어서 물건을 하나만 올려도 안정감이 있고 돌렸을 때도 저렴한 느낌 없이 묵직하게 돌아가서 고급스러운데요. 턱이 살짝 올라와 있는 형태라 물건이 넘어지지 않고 안정적이랍니다. 냉장고 안에 딱 맞는 사이즈라서 이렇게 넣어두면 손이 잘 닿지 않았던 물건들도 돌려서 쓱 꺼내기 굉장히 편리하고 싱크대에 올려둔 양념장들도 이렇게 올려두면 편리하게 꺼내며 쓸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화장품 올려두기에도 좋을 것 같고 정말 다용도로 많이 쓰일 제품이라 이거는 다음에 이케아 가면 몇 개 더 쟁여오고 싶더라고요. 견고하고 튼튼하니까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이케아 정리템으로 유명한 우프다테라인데요. pegboard 판에 길쭉한 꼬지를 내 맘대로 꽂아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물건을 수납해주는 제품이에요. 냄비와 후라이팬의 크기가 다양하고 모양도 제각각이라서 수납장 안에 정리가 잘 안 되었었는데 이걸 밑에 깔아주고 각각의 모양에 맞춰서 틀을 만들어주니까 지저분한 수납장 안이 깔끔하게 정리되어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꼬지들도 여러 개 들어있어서 많은 양의 그릇들을 정리하기에도 좋답니다. 다만 판 자체가 크기가 좀 크다 보니까 사용하시려는 수납장의 사이즈를 잘 체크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꼬지도 그냥 꼽히는 게 아니라 살짝 돌려서 단단하게 고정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아래 판들도 팔자 모양의 고리를 걸어 단단하게 고정시켜준답니다. 아래 판도 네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수납장 크기에 맞게 분리해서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또는 이 정리대도 괜찮은 제품인데요. 전체가 스텐으로 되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좋은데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면서 원하는 두께와 길이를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저는 접시들을 세워서 보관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정한 간격이면서 깔끔한 디자인이라 그릇을 거치했을 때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도 괜찮더라고요. 다만 그릇을 거치할 수 있는 개수에 비하면 가격대가 조금 비싼 편이라서 나는 그릇 거치할 때 기능도 좋고 예쁘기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추천드릴게요. 삼천 원도 안 되는 엄청 저렴한 가격의 방수 가방입니다. 입구를 돌돌 말아서 클립으로 잠그는 형태인데요. 전체적인 소재가 방수가 잘 되는 재질이라 수영복, 운동복 같이 땀이나 물에 적셔진 옷들을 넣기에 좋겠더라고요. 크기가 아담한 편이라서 어느 가방 안에도 쏙 들어가니까 은근 유용한 제품인데요. 저는 피크닉 갈 때 음료나 음식들을 담기에 딱이더라고요. 물기 맺힌 캔을 넣기에도 좋고 도시락 넣기에도 아주 안성맞춤이에요. 일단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건 그냥 보이시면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여기저기 유용하게 잘 쓰인답니다.
이케아가 이런 유리컵들도 아주 괜찮아요. 이건 이천 원대 고블렛 형태의 유리잔인데요. 강화유리로 만들어져서 뜨거운 음료, 찬 음료 모두 다 담을 수 있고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딱 적당한 두께이면서 손이 자주 가는 사이즈의 유리잔이랍니다. 물컵으로도 쓰고 커피잔으로도 쓰고 음료잔, 맥주잔, 와인잔, 디저트 담는 용도로도 쓰기 좋고 정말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컵이라 나는 집에 컵 한 개만 두고 쓰고 싶다 하시면 이게 딱일 것 같아요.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면서 가격이 싸고 튼튼하니까 이건 이케아 가시면 꼭 사오세요. 이케아가 이런 후크들도 되게 괜찮은 거 아시나요? 이 제품은 세 개에 사천 원대로 가격도 저렴한데 스텐 재질이면서 디자인도 깔끔하답니다. 스티커로 된 접착식 후크예요. 이게 한번 붙이면 꽤 단단하게 붙여져서 아주 튼튼하게 고정된답니다. 그리고 떼어낼 때도 지저분하게 스티커가 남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져서 만족감이 높은데요. 다만 떼어낼 때 엄청 힘주면서 떼어내기 때문에 벽지 같은 곳은 찢어질 수 있어요. 홈이 파여있는 형태라 물건을 걸었을 때 빠지지 않게 걸린답니다. 군더더기 없이 예쁜 디자인이라서 어느 곳에 부착해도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저도 여기저기 걸이가 필요한 곳에 붙여서 사용 중인데요. 볼 때마다 만족감이 높은 후크라 추천드릴게요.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욕실 발매트 찾으신다면 이것도 좋아요. 극세사 섬유로 제작되어서 되게 부드럽고 도톰한 형태라서 발의 물기도 아주 잘 잡아주고 바닥 부분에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어서 쉽게 잘 안 밀린답니다. 무엇보다 색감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런 도톰한 발매트들이 은근 비싼 거 아시나요? 이건 세탁기랑 건조기에 막 돌려도 형태가 잘 유지되더라고요. 이처럼 이케아 발매트는 가성비가 좋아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케아는 이런 충전기가 은근 꿀템인데요. 고속 충전이 가능한 C타입의 이 구짜리가 만 원대랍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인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저도 여러 개 두고 쓰고 있는데요. 고장도 없고 충전도 잘 돼서 지금까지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충전기처럼 케이블도 종류가 많으면서 가격도 저렴해요. 저도 집에 있는 케이블선들은 대부분 이케아 제품인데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좋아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여기 꼽는 부분이 고무 헤드라서 되게 튼튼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사용해도 모양 변형 안 되고 짱짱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통 이런 케이블선들은 오래 쓰면 이 부분이 너덜너덜해지잖아요. 그런데 이케아는 진짜 튼튼해요. 그리고 이 충전선들도 두툼하면서 퀄리티가 좋아서 때도 안 타고 오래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또 매 시즌마다 다양한 색상으로 나오는데 무난하면서 예쁜 컬러라 충전선이 밖으로 나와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예뻐요. 그래서 이케아 가시면 충전기랑 케이블선 이 조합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이것도 이케아 가면 그냥 무조건 장바구니에 담는 건데요. 바로 양파튀김이에요. 양파에 밀가루를 묻혀서 파 위에 튀겨낸 건데 그냥 단독으로 먹기보단 여러 요리에 토핑으로 얹어서 먹기 좋은 제품이에요. 파스타, 카레, 볶음밥 등 심심할 것 같은 요리에 톡톡 올려주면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먹었을 때 식감도 있다 보니까 요리의 포인트가 된답니다. 이런 양파 후레이크가 구매하려고 보면 은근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케아 가시면 이건 다양하게 잘 쓰이면서 가격도 저렴하니 꼭 집어오세요. 장난감처럼 생긴 이케아의 케첩도 식품 코너 가면 꼭 사야 하는 제품인데요. 귀여운 디자인이라서 주방 한켠에 두기에도 예쁜데 토마토 페이스트 함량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높아요. 맛있기로 유명한 하인즈 케첩보다 훨씬 더 높은 함량의 토마토라 맛이 아주 진한 케첩인데요. 가격도 저렴해서 이케아의 인기 제품이랍니다. 이건 기본 가격도 저렴한데 할인도 자주 하기 때문에 할인 표시 보이시면 바로 집어오세요. 케첩과 짝꿍인 머스타드. 속 내용물은 약간 연한 노란색인데요. 맛이 진해서 아주 맛있어요. 단맛 없는 정석적인 머스타드라서 여기저기 뿌려먹기 좋더라고요. 특히 고기랑 먹을 때 궁합이 좋습니다. 이것도 케첩과 마찬가지로 이케아 가면 꼭 하나씩 쟁여오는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이렇게 이케아에서 구매하고 만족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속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댓글에도 남겨놓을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